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유한로고스 권형필 변호사팀 집합건물 팀장 이은재.
부팀장 김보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부팀장님, 오늘은 우리가 관리단 사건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도 질의가 많았었는데 질의 한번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질의는 구분 소유자 중 일부가 정당한 권한 없이 이제 집합 건물의 복도, 계단 등과 같은 공용 부분을 배타적으로 점유 사용했을 경우 해당 공용 부분을 점유, 사용함으로써 얻은 이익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할 의무가 있는지 궁금하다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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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부 구분 소유자가 그 공용 부분에서 배타적으로 좀 사용을 한 거네요. 그렇죠? 어, 판례에 따르면요, 정당한 권한 없이 집합건물, 집합건물의 공용 부분을 배타적으로 점유해서 사용하면은 이것은 부당이득으로 보기 때문에 그것을 따로, 따라서 그에 대해서 반환할 의무가 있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실제 사안도 있긴 하지만 실제 사안에서는 어, 실제로 골프, 골프 연습장이 있었는데 어, 일부 구분 소유자가 건물이나 복도의 로비 등에서 골프 연습장을 꾸며가지고 이걸 골프 연습을 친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사건을 두고서 어, 권한 없는 자가 어, 공용부분을 점유했기 때문에 어, 좀 부적법하다, 부당이득이다 라고 판시를 했고, 어, 거기서 나아가서 판례는 그뿐만 아니라 일부 구분 소유자뿐만 아니라 제삼자가 어, 공용부분을 무단으로 점유를 해서 했다 하더라도 이것은 부적법하다, 부당이다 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질문은 좀 짧죠?
어, 오늘 질문 좀 짧네요.
네, 오늘 질문도 여기까지입니다.
좋네요. 네. 아, 그렇습니까? 좋습니다. 자, 오늘은 그 공용 부분에 대해서 권한 없는 자가 사용했을 때, 그러니까 일부 구분 소유자나 제삼자가 사용했을 때 이것이 적법한가, 부적법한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